자, 곱셈을 비교하는 방법. 자, 곱셈의 대소 비교는 첫 번째, 각각 큰 수인지 확인해 보세요. 각각 큰 수. 자, 십칠 곱하기 이십이라고 십팔 곱하기 이십이를 비교하라 하는데 이거 모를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어때요? 뭐 이렇게 보니까 얘가 크고 이렇게 보니까 얘가 크니까 당연히 부등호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각각 큰 수인지 확인해 보기. 처음에 무조건 계산 드립다 하지 마시고 조금 살펴보신 다음에 아, 계산이 필요할 때만 계산 들어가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 약분 가능하면 약분하세요. 약분. 지금 곱셈에 비교만 하면 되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서도요, 지금 세팅된 수를 보니까 약분이 가능하죠. 쓱 보니까 오, 이거 약분 되네. 그죠? 오십, 삼백이니까 육이에요. 그럼 남아있는 애들끼리 다시 약분해 볼게요. 오십일, 삼백구. 어? 육보다 크네. 그죠? 음. 그렇게 해서 부등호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해라. 근데 세 번째, 어, 약분하는 게 잘 안 보여. 이것도 약분도 좀 눈치가 빨라야지 보이거든요. 잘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한다? 이때는 증가율을 비교해 봅니다. 증가율, 증가율 비교해 보기. 자, 그래서 이거 이제 지워버릴게요. 약분하는 거 못 잡아냈다. 그럼 증가율을 봐야 되겠죠. 자, 증가율을 보는데, 자, 증가율을 볼 때는 비슷한 애들끼리 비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백을 보면 삼백구를 잡아주시고, 어, 여기 오십이 있으니까 여기 오십이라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백에서 삼백구로 가는 거, 삼백에서 구만큼 증가했죠. 증가율 계산할 때는 증가량만 분자에 쓰시면 돼요. 그러면 백분의 삼, 즉 삼 퍼센트. 자, 그래서 요렇게 가는 건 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래서 오십에서 오십일로 가는 건 몇 퍼센트 증가했습니까? 물어보면, 그럼 오십에서 일 커진 거는 백에서 이 커진 거랑 같아. 오, 이 퍼센트. 자, 따라서 요렇게는 이 퍼센트가 커진 거예요. 그럼 증가율이 어느 방향이 크죠? 오, 오른쪽 가는 게 크네? 그럼 증가율이 큰 방향이 큰 수가 돼요. 증가율이 크다는 이야기는 약분했을 때 큰 수가 남는다는 이야기랑 같은 이야기예요. 즉, 자, 얘를 x라고 보면 얘는 삼 퍼센트 증가니까 일 점 영삼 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y라고 놓으면 얘는 이 퍼센트 증가니까 일 점 영이 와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 비교죠? 어느 게 커요? 엑스와이 지워버리면 일 점 영이 일 점 영삼 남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 점 영삼 쪽이 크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할만하시죠? 예. 그럼 이제 마지막 퀴즈에 부등호 한번 넣어보세요. 자, 이백일 곱하기 삼십오, 삼백이십일 곱하기 삼십삼. 어, 그냥 쓱 느낌이 오죠? 쓱 느낌이 오나요? 아, 척 느낌이 왔어. 자, 약분하기엔 좀 자신 없어요. 이거 각각 큰 수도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어, 증가율을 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증가율을 볼 때도 하나의 약간의 테크닉 하나 말씀드릴게요. 분수도 그렇고요, 곱셈도 그렇고 비교할 때는 자릿수를 맞춰놓고 보면 훨씬 더 증가율 계산이 편해져요. 그래서 여기는 세 자리, 여기는 두 자리잖아요. 여기다 공 하나씩 넣어보세요. 공, 공. 그래서 각각 세 자리 곱셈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즉 양쪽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똑같은 수를 나눠도 이 부등호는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가율을 봐요.
그럼 이백구십일에서 삼백이십일로 가는 증가율은 이백구십일에서 삼십이 증가한 경우예요. 그죠? 그 다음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으로 가는 거는 삼백삼십에서 이십이 증가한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대소 비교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대소 비교. 아까 제가 분수 비교할 때 제일 먼저 했던 이야기가 뭐가 있었죠? 어, 분자는 빵의 개수, 분모는 사람 수. 그래가지고 예, 일 인당 빵은 분자는 빵이니까 빵은 많으면서 그 다음 분모는 사람이니까 사람은 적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큰 수가 된다고 그랬어요. 분수가. 그래서 자대모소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자대모소. 딱 보니까 얘가 자대모소죠. 앞쪽에 얘가. 분자는 큰데 분모는 적어. 분자는 큰데 분모는 적어. 그래서 증가율을 내가 계산하지 않아도 판단이 된 거야. 이백구십일에서 삼백이십일로 가는 얘가 증가율이 센 거니까 그 방향대로 부등호 싹 넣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